죽지 않으면 됩니다.
안 죽었어.
Rough.
죽을 일이 없습니다.
신정동 가문 말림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또 오르막 심하네.
Ready.
어우, 좋아.
탄도가 150은 가야죠.
좋아, 좋아, 좋아.
150은 가야죠.
아, 진짜 나야 장난 아니야.
Fairway.
진짜 아이언 장난 아니네.
이게 원래 또 돌아와.
이노유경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다시 또 어떻게 될지 몰라.
Ready.
기복이 있어.
이건 어쩔 수가 없어. 내 맘대로 안 돼.
Ready.
날마다 발전하면 씨 프로하지. 오늘은 아이언 나쁘지 않네.
왜 잘 맞았어? 잘 맞으려고 그러는데?
와, 오르막이 12.6m다. 아, 이거 깎아.
낮지만 죽지만 않습니다.
나 빼, 나 빼. 앞으로만 가면 돼.
Rough.
신정동 가문 말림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앞으로만 가면 되죠.
그죠? 좋아. 이렇게 오버된 것 같은데?
아, 센 거 같다.
괜찮다.
오르막이라서 많이 안 갔다. 근데 퍼팅이 좀 아까처럼 또 얍삽하게
내려가면
이노유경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붙여야지.
Ready.
오, 뒷땅 컨트롤.
아유, 좋습니다.
나랑 비슷한 위치?
비슷합니다.
비슷한 위치. 라인 보여주세요.
이노유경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그래도 바로 보면 되겠는데?
홀컵 오른쪽 끝 받습니다.
오우씨.
바로 보면 되지 뭐.
그러네. 똑바로 치면 되네.
Ready.
Good shot. 아, 춤을 추면서 가네.
도움 됩니다. 아.
Nice par.
춤을 추면서 가.
다.
나도 똑바로겠죠?
또 벌었죠?
심정동 가문 말림 퍼팅할 차례입니다.
버디 찬스!
그지 뭐.
저는 똑바로 봤습니다.
타점 준비할게, 이제야. Nice 파! 버디!
알았어, 어디?
어, 버디.
알았어.
아, 못해, 못해.
아, 파5에서 어디였다.
잘했어, 잘했어.
3, 4, 4. 좋아.
어, 잘한다.
가족만 생각하지 마시고 이제 부장님도 좀 챙기세요.
이거 짧은 거.
그럼 내 차도 이제 V쿨이야.
심정동 가문 말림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케이.
여기는 140m 거리의 파3홀입니다. 오른쪽에서 부는 바람이라서 왼쪽으로 휘어질 수 있어요. 참고하세요.
아, 여기서 싱글 하겠어, 싱글.
싱글 해야지. 돌아! 돌아야지! 바람!
풍!
돌아! 돌아라, 바람! 돌아라! 오씨, 똑바로 가네?
어?
아, 짧았구나.
자, 이 오른쪽으로 틀었더니 붙은 거야.
이노유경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나 바람도 있고 막 내가 약간 훅이라서 돌 줄 알았는데 똑바로
긴장 풀고 준비되면 차 타세요.
그냥 그대로 봤으면 붙었을 텐데.
가네.
아깝다.
아, 진짜. 씨. 예상이 안 된다, 예상이.
아까워요.
나 빼, 나 빼.
잘했어, 그래도.
20m만 퍼팅하면 되는 거야. 아, 뒷땅이지만 올라갔다.
괜찮습니다. 붙이기만 하면 되네. 올리기만 하면 되네.
올라갔다, 올라갔다. 좋다. 나랑 정반대 위치에 있긴 하지만, 오, 내려온다. 와, 오우, 이렇게.
경사가 위에 내려가네.
아,
심정동 가문 말림 퍼팅할 차례입니다.
이런 데서는 뜬금없이 버디가 되더라고, 차라리.
우측으로 5컵 받습니다. 오르막 보세요.
진짜 20m네.
20도 이상 나요.
그냥 뭐 대충 치는 거지 뭐.
오른쪽 같다, 너. 오른쪽 같다.
대충 치는 거야.
어, 그렇지. 어, 간다.
그만, 아, 그만, 그만.
어, 나쁘다, 나쁘다, 나쁘다.
아, 이거 넣으면 된다.
좋아, 좋아, 좋아. 이거 괜찮다. 바로 붙어.
이거 넣으면 가.
아이고, 좋아.
아이고 씨.
심정동 가문 말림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우측으로 반컵 받습니다.
어, 나이스. 아.
아, 싱글에 한 걸음 다가서고 있습니다.
싱글, 이제 싱글 뭐.
이노유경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아까 삽질 안 했으면은
오른쪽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아, 만만치 않네.
아, 파만 하자, 파만, 파만.
약간 약했어.
아하.
아니, 이거 넣으면 되지.
이노유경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왼쪽 끝?
좌측으로 공 하나 정도 봤어요.
그렇죠? 아유. 아유, 또 앉아있어, 내가.
네가 하나 아니야? 네가 하나야, 네가.
내가 안 와요?
어, 전판에 네가 했잖아.
축하합니다. 트로피를 받으셨습니다.
아, 나 계속 있구나. 5연속 파. <laughs> 대박. 나는 5연속 파가 아니죠.
신정동 가문 말림 수행할 차례입니다.
지금 치실 홀은 381m 거리의 파4홀입니다.
이거 드라이버 치면 안 되겠는데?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아니, 뭐 어떻게 치라는 거야, 이거? <laughs>
이거 two on도 쉽지 않겠는데? 중간에 끊어갈 수도 있어서.
끊어가는 것도 잘 끊어가야겠다.
근데 만약 드라이버 치면은 저쪽에 그 넘어갈 수 있지 않아? 너 드라이버 치면은 200 이상이니까 200 마이너스니까 220 이상 치면은 어?
아, 이거 저것도 땅이구나. 아, 저 땅이네?
그치, 그치.
저 또 땅이네, 땅이네, 땅이네.
여기만 넘어가면 돼.
그러네.
드라이버 쳐서.
그러네. 잘못 이해를 했네.
어, 맞아, 맞아. 넘어가면 돼. 넘기면 저 안에 저 실개천만 하면 안 들어가면 돼. 넘어가면 되니까.
그러네. 그러네, 그러네.
어차피 많이 내리막길이니까 충분히 가능해.
아니, 잠깐, 좀 애매하긴 하다.
220 정도 보면 돼.
200. 아니, 이게 죽을 것 같아. 이거는 그냥 아이언으로 끊어가서 여기서 점수를 잃지 말고
아, 민수가 스코어 관리하는 거야?
확실한 내게 싱글을 해야 되니까.
<laughs> 싱글, 싱글.
어우, 맵이 막판에 희한한 맵이 있다. 나 빼.
좋아, 좋아. 오, 다 왔다. 아이언이 190이야?
이게 페어웨이가 안 들어왔네.
이노유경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몇 번 친 거냐?
6번, 6번.
해저드 앞까지 거리는 220m입니다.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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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참고하세요.
아이고. 아, 저쪽으로 끊어가면 되겠구나. 나는 어디로 치나 고민했었는데. 야, 이거 진짜 Fly to the sky, fly to the sky.
야, 이게 뭐냐?
이게 뭐야? 100m 안 나가네 이거.
완전 똥볼이네.
완전히 밑에 맞았다는 얘기네.
오, 여기야, 여기 봤어. 와, 밑에 봤어.
이노유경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끊어가야겠다, 끊어가야겠다.
끊어가, 끊어가. 끊어가는 게 아니야. 저기 실개천 전으로 갔다가,
끊어가야겠다.
아예 악실 저 9번이나 피 잡고 끊어가야 돼.
끊어가야겠다.
그렇죠. 안전하게 가는 낫지. 어차피 뭐 바로 쏠 것도 아닌데.
콘,
신정동 검은 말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 오케이. 내리막. 벙커 보고 쏘는 거야. 아씨, 러프네. 벙커 보고 쏘는 거다. 벙커 보고 쏘는 거야.
음. 소음 가능하겠다, 나.
잘 맞으면 가능할 것 같긴 한데.
음.
아, 약간 둔탁한 소리 났다.
음.
뒷땅 비슷하게 났어.
잘 맞으면 좋은데.
아, 좀만 더 갔으면 올라갔는데.
아깝다.
이노유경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목표 지점 왼쪽과 오비라인 사이가 좁아서 위험할 수 있습니다. 주의하세요.
나이스. 음.
Rough.
토원을 목표로.
한 번 더.
이노유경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또 완전히 또 경사 있는 그림이구나.
음.
괜찮다.
아이고, 맞아, 맞아.
야, 근데 이게 약간 왼쪽이 날 것, 오른쪽이 날 것 같긴 한데, 근데.
아유.
이게 경사가 있어가지고.
신정동 검은 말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어프로치가 너무 어려워. 23m야.
페어웨이 밑에 페어웨이, 페어웨이야.
페어웨이?
러프, 러프 아니야, 러프 아니야.
어씨, 페어웨이 더 좋지.
어, 좋은데? 아, 괜찮아. 파는 가능하겠다.
아유, 파 힘들어, 이거. 보기 목표로.
이노유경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보기 목표로 가자.
우측으로 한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 내리막 보고 치세요.
야, 저거.
이거는 뭐 쉽지 않겠는데. 이거는 뭐 어쩔 수가 없다. 붙이기만 해도 멈춰라.
주세요. Not bad 괜찮습니다.
형제.
트리플.
이노유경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바로 보실게요.
너무 많이 다녔네. Good shot.
아유, 아유, 더블 박았어.
오, 과감한 퍼팅. 과감한 퍼팅 좋았습니다.
아, 좋았어. 넘어야 돼.
신정동 검은 말림 퍼팅할 차례입니다.
왼쪽으로 두 컵 받습니다.
좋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아, Concede.
아이고.
Bogey. 아유, thank you, thank you. 마지막 네 번째 홀.
각각 챙기긴 불편하고 섞어서 보관하기
야, 이번에 파면 완전 79개인데?
진짜.
각각 지켜줄래 PNG.
그래?
이번에 파면 79개. 이번은 파 가능하겠다.
신정동 검은 말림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거 괜찮다.
이번 홀은 273m 거리의 파4홀입니다.
짧다, 짧다, 이거.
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
여기도 드라이브 안 쳐도 되지 않아? 272m인데?
아, 근데 한번 이거 넓은 데 한번 쳐줘야지.
어우, 좋아. 똑바로 잡았네. 스트레이트.
아, 페어웨이 유지해주세요.
페어웨이.
탄도가 이상하게 나와가지고 마이너스 스핀 걸렸네.
이노유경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아, 오르막이었구나.
그러네.
아, 어쩐지 거리가 엄청 슬로우가 싶었구나.
아유, 씨, 잘못 맞았어.
아야.
아유.
아유, 씨, 이 어려운 시기에 또 거기를 치냐.
미치겠네.
남의 거구나.
이노유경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뭐냐, 이거.
그대여 다시 사랑하고 싶지만 나 빼.
벙커! 으! 뜨뜨. 왜 뜨뜨 벙커?
신정동 검은 말림 수행할 차례입니다.
24,000원, 6,000원 들어오는데.
잘 맞았다.
짧아.
아이고.
아, 컨트롤 제가 컨트롤 받네.
Apron.
이효유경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Nice out.
오, 살아나나? Nice approach.
아유, 한번 합시다. 맞아.
Nice approach.
신정동 가문 말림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홀컵 오른쪽으로 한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 오르막 보고 치세요.
Ready.
좋은데?
된것 같다.
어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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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마지막, 어디다, 마지막, 어디다.
된것 같다. 느낌 있다. 느낌 있다. 느낌 있다.
Nice 파.
Concede. Par.
이거 싱글.
싱글.
78, 79.
Great play.
79?
79? 79?
79, 79.
79?
아까 보기했으니까 79 맞아.
맞네.
이효유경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79네, 79.
Ready.
저는 오른쪽으로 반컵 받습니다.
야, 잘 쳤다. 간만에 잘 쳤다.
보기.
Concede. Bogey.
아, 좋다, 2,000원.
5분간 break time. 화장실 갔다 마스크 끼고 가야지.
라운딩이 종료되었습니다.
아이고.
아, 잘했다, 야.
아, 간만에 여기도 이겨야 돼.